아야! 왜 때려요? 음, 모를 수도 있지.
이게 어디서 말대답이야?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똑바로 해. 아휴, 누굴 닮아 저렇게 공부를 못할까?
잠깐! 멈추세요!
아니, 또 뭐야? 상관 마시라고요. 내 아이예요.
아이에게도 인권이 있어요. 이러시면 아동학대가 됩니다.
인권?
아동학대?
일구 박사님, 인권이 뭐예요?
이 세상의 모든 만물 중에 가장 뛰어나고 아름다운 인간에게는 사람으로서 마땅히 누려야 할, 즉 인간답게 살 권리가 있습니다. 이것을 인권이라고 하죠. 이에 유엔에서는 갓 태어난 아이부터 만 십팔 세가 되지 않은 아동까지 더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어주기 위해 아동을 위한 네 가지 권리를 약속하였습니다. 첫 번째 내용으로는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생명 존중을 받을 권리. 두 번째, 차별과 폭력으로부터 보호받을 권리. 세 번째, 자유롭게 생각하고 말할 수 있는 참여의 권리. 네 번째, 친구와 신나게 놀고 배우고 충분히 쉴 수 있는 발달의 권리입니다. 꿈미소에서 십일월 셋째 주에 오 일간 아동권리주간 행사를 진행한다고 해요. 십일월 이십일은 천구백오십사 년 유엔이 매년 세계 아동의 날로 지정했어요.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아동의 생존, 발달, 보호, 참여에 관한 기본 권리를 명시한 유엔 아동권리협약이 비준되기도 했답니다.
우와, 그렇구나. 처음 들어봤어요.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잘 지켜지고 있나요?
최근 아동인권 지표 발표에 따르면 한국은 십일 위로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해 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지방 거주 아동과 저소득층 가정의 아동, 가사노동을 하는 아동, 이주 가정이나 다문화 가정 아동, 탈북자 가정 아동이 차별받는 것에 대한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아동들이 의사결정 과정에서 배제되는 것도 문제로 꼽았는데요. 학교에서는 물론이고 법원, 심지어 가정에서까지 아동들의 발언권이 존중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월 십구일 아동학대 예방의 날을 지정하여 아동학대 방지에 대한 관심을 높이도록 하였어요. 음, 십일월 십구일을 꼭 기억하고 아동학대 예방을 위해 제 이름 일구도 잊지 마세요. 아동학대란 엄마 아빠를 포함한 어른들이 아동의 건강을 해치거나 복지를 해침으로써 정상적 발달을 저해할 수 있는 것들을 말해요.
응?
엄마 아빠까지도요?
네. 그러니 나도 모르게 하는 말과 행동에서 아동학대 요소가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그러면 아동학대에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신체적 학대입니다. 손이나 도구로 때리기, 꼬집기, 물어뜯기, 조르거나 비틀기, 할퀴기 등 몸을 아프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는 정서적 학대입니다. 인격이나 감정을 무시하는 언어적 폭력과 모욕, 소리를 지르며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만드는 행위, 형제, 친구와 심한 비교를 하면서 무시하고 차별하는 것을 말해요. 세 번째는 성적 학대입니다. 성인이 자신의 성적 충족을 목적으로 아동에게 하는 모든 성적 행위 등 함부로 몸을 만지는 행위입니다. 네 번째는 방임입니다. 아동을 비위생적인 환경에 노출시키거나 교육, 의료 등 성장을 위해 필요한 혜택을 받지 못하게 방치하는 행위입니다. 아동학대는 대부분 가정 내에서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동학대 행위자는 대부분 부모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아이를 위한 훈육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변에서 함께 관심을 가져주지 않으면 발견이 어렵습니다. 만약 아동학대가 의심될 경우 바로 일일이로 신고해주세요. 신고자는 법적으로 신변이 보호된답니다. 그 이후 경찰과 아동보호기관 상담원이 함께 아동학대 피해 사실에 대해 조사합니다. 학대 유무에 따라 사례 판단을 진행하여 심각한 경우 피해 아동의 보호를 위해 가해자와 분리하여 아동을 안전한 곳에서 보호합니다. 가해 위치에 있는 어른이나 피해 위치에 있는 아이들 모두 학대에 대해 잘 알고 관심을 갖는 것이 아동학대 예방을 위해 가장 중요한 일이랍니다.
어, 그렇구나. 저희도 주변에 많은 관심을 가져야겠어요. 고맙습니다, 일구 박사님.
지식의 그램.